저 바다가 보이면서, 예, 저 섬이 오손도손 이렇게 있고, 이 농지에는 이 마늘과 이제 이렇게 다음 농사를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가는 구간은, 예, 마늘 뽑기 2팀이 지금 가고 있습니다. 마늘 뽑기 2팀. 마늘 이렇게 많이 뽑아 가지고 지금 재놨네요. 재놓고, 아, 여기는 또 고추를 이렇게 심어 놓고 이제 한참, 예, 들녘에 일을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벌써 오셨네. 예, 1팀이 와서 신나게 뽑고 있습니다. 예, 예, 마늘 지금 이제 뽑기 시작을 한 구랑 한 구랑 맡아서 마늘 뽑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아주 이제 일을 할 때는 완전 농군이 다 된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마늘이 아주 튼실하게 잘 돼 있네요. 이게 남해 마늘입니다. 남해 마늘. 이야, 뿌리가 아주 막, 굉장히 성실하네. 뿌리가 성실하고, 예, 이렇게, 뽑는데 아주 천천히 뽑아야 오래 뽑을 건데, 처음부터 힘껏 뽑으면 지쳐가지고 못할 건데, 예, 예, 아주 열심히 열심히 뽑고 있습니다. 예. 이 밭이 한 500평 넘을 것 같은데, 아, 600평 정도의 밭을 오늘 이게 다, 이게 지금 마늘 이게 다 뽑는답니다. 예, 예. 그래서, 예, 이와 같이 이 지금 두 손으로 바짝바짝 뽑고 계시는데, 우리, 예, 여성분은 진짜 도가 튀었었네. 막, 아이고, 잘 뽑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선생님은 조금 이제 이게 숙달이 되셔야 되고, 예, 보니까. 예, 예. 아이고, 우리 강인이 선생님은 잘 하시네. 예, 이와 같이 1년, 2년 숙달 된 사람과, 예, 초짜로 온 분하고 표시가 탁탁 납니다. 농활에서. 아주 열심히 잘하고 계십니다. 아, 저 망망대해처럼 보이는, 예, 마늘밭입니다. 야, 자꾸 저걸 보면은 힘드는데, 저걸 보지 말고 하나하나 뽑아 나가면 나중에 끝나겠죠. 마늘을 뽑고 난 밭에 이제 물을 여면은 논이 됩니다. 논이 돼서 이 모심기 준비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앞에 우리가 농활을 위해서 오셔가지고 지금 마늘 뽑기 하는 것도 이제 저 마늘 다 뽑으면은 이 논으로 이 해가지고 물을 채워서 그 논농사를 짓는 논이 됩니다. 예, 이와 같이 이모작을 다 하고 있네요. 예.
여 바로 건너편에는 이와 같이 바다입니다. 예, 바다로 해서, 예, 바닷바람이 불어오면서, 예, 소나무들이 해송이죠. 예, 소나무들이 이렇게 아주 보기 좋게 서 있고, 언덕만 올라가면은 이 바다가 방파제가 있고, 예, 바로, 예, 바다가 이렇게 보입니다. 이것이 남해의 멋이 아니겠습니까? 예, 이 배도 있고 바지선도 있고 남해 방파제도 있고, 예, 이와 같이, 예, 또 이 도로를 딱 해서 딱 하면은, 예, 농과 밭이 보이고 논에서 일하고 밭에서 일하고 이렇게 돌아서면은, 예, 바다, 예, 어부들이 고기도 잡고 하는 것이 남해의 정취가 아니겠습니까? 아니, 우리 은소주의 김종학 대표님은 만날 때마다 내가 두 분 다시는 마늘 뽑으러 안 온다고 이렇게 다짐을 하고 다짐을 했는데, 그런데 뽑는 거 보면 완전 프로야. 뭐 탁 앉으셔가지고 그냥 막 농부보다, 현지 농부보다 더 잘하십니다. 뭐든지 그냥 막 닥치면 다 현지 적응을 하셔가지고, 아, 잘하세요. 예. 하여튼 이 솜씨가 대단하시고, 프로님들이 몇 분 계세요, 보니까. 예, 예. 이와 같이, 예. 이 농사 짓는 것도 뭐든지 프로가 돼야 만능 일꾼이 되죠. 아, 우리, 예, 진짜로 막 확 뭉티기 뭉티기 막 갖다 뽑아보네요. 예. 아, 이제 이게 기록에 다 남어. 야, 막 잘 뽑는다. 강희님, 우리 대표님. 아, 야, 막 이 손이 로봇이야. 아, 이제 요 중간 기점까지는 왔습니다. 그래서, 예, 여기까지, 예, 마늘 일단 뽑고, 그 휴식을 취할 겁니다. 휴식을 취하고, 여기 또 여기 현지 밭 주인님께서 이렇게 멋지게 수박하고 이렇게, 예, 음료수하고 물하고 준비를 해가지고 막걸리도 준비해 놨네요. <laughs> 예, 예.
막걸리 생탁.
네, 생탁. 예, 예, 생탁. 역시 막걸리 한 잔 해야 뭐 일이 힘이 나죠. 예, 이 밭이, 마늘 밭이 이와 같이, 아, 저 끝이 이제 보이고, 예.
예, 이게 막 참 심기도 힘들지만 또 수확하기도 이렇게 손이 많이 가네요. 예, 이걸 일일이 사람 손 가지고 우리가 다 해야 된다고 하니까 참 일이 힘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을 우리가 봤을 때
이런 오신 것도 보시고
농산물 하나하나가 귀중하다는 것을 우리가 새삼 인식하게 되죠.
많이 젊어졌다.
예.
많이 젊어졌다고.
누가 많이 늙었어 보니까.
네가.
박 대표님, 오늘 몇 분이나 내려오셔서 지금 어떤 작업을 하고 계십니까?
오늘
잠깐만요. 제가 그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그 자리를 좀 바꿔보죠.
도망 있다.
이쪽으로 한번 돌아보세요.
예.
그거 뭐.
몇 분이나 오늘 내려오셔가지고 지금 어떤 작업을 하고 계십니까?
예, 서울에서 버스로 한 45분 정도 되시고, 그 다음에 저 부산, 창원 그쪽에서 한 5분, 또 요 현지에서 이남해 동학혁명 국민기념사업회 이사장님을 비롯해서 요 현지에서 한 5분 오신 것 같고, 한 총 55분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구체적으로 뭐 어떻게 도움이 좀 되는가 하면.
아, 지금 시골에 이 농작물 수확이 사람이 없습니다. 저 지금 우리 이 농장주 정원필 씨도 마찬가지고 혼자서 거의 농사를 짓거든요. 부모님하고 연로하시고 일꾼이 없어 놓으니까 이럴 때 그 도시에서 이렇게 놀아 도와주시면 진짜 큰 힘이 됩니다.
야, 이걸 빼고, 요 하고 모내기 합니까?
한 대로 지금 농을 사람을 부르려면 인력사무소 연락을 해가지고 보통 하루 그 경남도에서 한 5만 원, 4만 원인가 지원되고, 그 다음에 그 남해군에서 4만 원, 본인 부담이 한 5만 원 되거든요.
예. 빼고야. 야, 그럼 모내기 하고 그럼, 그걸 내가 크겠네.
그러면 그것도 한 역사로 보면 50만 원 그 정도 부담이 되니까 그 도시민이 와서 이렇게 해주시면은 우리가 먹는 걸 드리더라도 많이 남는 거죠.
자만다 보면
더 많이 할 수 있고. 그건 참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야, 언제부터 시작했어요?
또 말리 예. 한 지금 시작한 지가 한 4, 5년 됐습니다. 우리 동학실천 시민행동 출범하고 나서 그 다음에부터 제가 시작을 했습니다. 예, 4, 5년 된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아, 고맙습니다. 마늘 뽑는 몇 번이나, 몇 번째?
올해로서 우리 동행에서 요 남해 그 마늘 그 마을 아마 400째, 400째? 4, 5회 그 정도 됩니다. 그 할 때마다 힘들어요. 그러니까 하다 보니까 이 우리가 뭐 농사가 마늘 농사뿐만 아니고 우리 농민들이 얼마나 이 땀 흘리게 농사를 짓는가 실제 체험할 수 있는 그 계기가 됩니다.
본인 소개 좀 해주세요.
저는 저 동학실천 시민행동의 회원이자 언론 소비자 주권행동 대표를 맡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잘 관리. 이거는 그럼 되는 거니까.
이렇게 풀어가지고 농사를 지어야 되는데 이분들이 다 같이 물을 균등하게 사용하려면은 마늘을 다 뽑고 어느 정도 같이 이렇게 쓸 때 그때 물을 틀어주거든요. 같이 사용할 수 있을 때. 그런데 지금 물이 충분치 않으니까 지금 사용을 못합니다. 왜냐하면 다 마늘 메고 다 같이 이렇게 물을 쓸 수 있을 때 물을 틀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가뭄이 심각합니다. 비 온 지가 지금 한 지금 비가 많이 온 지가 한 두 달이 넘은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감자 심은 것도 지금 분발이 잘 안 돼 있고, 콩도 지금 열매가 안 달립니다. 꽃은 피는데 이게 그 밑에 물이 들어가야 콩 열매도 달리고.
예, 오늘 마늘 뽑기를 하는데 날씨가 다 들어와 있습니다. 바람도 바닷바람에 선선하게 불어주고 저 앞에 산에는 천둥과 번개가 소낙비가 지금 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저쪽 반대편에는 예, 해가 오락가락 이렇게 떠 있고, 그리고 이 지금 일하기는 상당히 좋은 날씨인데, 예, 역시 농사일은 힘이 듭니다. 제가 옆에서 봐도 힘이 드는 것 같아요. 야, 이 여름 소나기가 지나가고 천둥 번개가 이렇게 지나가고 난 다음에, 야, 말 그대로 소나기가 지나간 이 하늘이 맑고 또 이렇게 깨끗합니다. 예, 우리 선생님, 예, 마늘 뭐 하다가 소나기 맞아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네? 아, 너무 시원해요.
아, 시원하죠? 예, 예, 아이고, 우리 <laughs> 이민철 선생님.
아니, 그냥 더워서 쪄 죽는 줄 알았는데 지금 아주 살만하네.
아, 이제 살만하죠? 아이고, 그래요. 선생님, 뭐, 이게 농활 와가지고 뭐, 아이들하고 다 같이 오셨는데.
애들 열심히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매년 이렇게 오셔가지고. 예, 예.
처음 왔는데 꼭 10년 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 그래요? <laughs> 하여튼, 이따 저녁에 또 이렇게 풍물 한번 하고 기대됩니다. 예, 이와 같이 이거 지금 마늘 이렇게 자르는데 이거, 다 이렇게 모여가지고 고생들 하십니다.
완전히 그냥 계란 같아.
예, 예. 야, 그리고 소나기가 지나가고 난 다음에 뭉게구름이 이렇게 잘 돼 있고, 예, 예. 아주 뭐 농기계가 좋은 것들이 여기 많이 이렇게 있네요. 예.
예, 우리 차에 다 피신해 있다가 이제 나오시네. <laughs> 안녕하세요. 예, 차에 피신해 있다가 이제 예, 나오시네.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마늘 이렇게 쫑아리들 탁탁 잘라내니까 좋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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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예, 예. 뭐, 마늘 한번 잘라보니까 어때요?
재밌지요?
재밌어요? 예, 대가리 톡톡 치듯이. <laughs> 예, 예.
이걸로 찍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아이고, 예, 재밌게 또 하시네. 예, 예, 예.
비온 다음에.
예. 천사님. 이야, 마늘밭에 천사님이 되셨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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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이와 같이 마늘을 수확을 해서, 예, 밭에다가 며칠 말리면은, 예, 이와 같이 이제 마늘, 예, 이 순과, 예, 마늘 뿌리를, 예, 분리를 해야 됩니다. 분리를 해서, 예, 따로 이제 이렇게 담아야 됩니다. 따로 담고 하는데, 이 작업이 또 상당히 인력이 많이 가는, 일손이 많이 가는 그런 작업인 것 같아요. 예, 수월한 게 없죠, 뭐. 예, 수월한 게 없고, 예, 여기는 주로 또 여성분들이 많이 이렇게 와서, 예, 또 도와주고 있습니다. 예. 예, 아이고, 이게 마늘. 예.
아유, 완전히 이거 다 젖어가지고.
아, 다 젖었죠?
네.
처음 이거 해보죠?
그렇죠.
예, 처음 해보는데, 그래도 뭐, 폼은 한,
몇 상자 했어요? 몇 상자?
아, 그러니까 폼은 아주 딱 자세가 나오십니다.
응.
예, 예.
네, 자세가 딱 준비됐어요. <laughs> 네, 완전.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이건 뭐, 어디, 마늘 쫑에 분리하는 게 신가다 식으로.
예, 이게 마늘 대 자르기라고 딱 되어 있어요.
예, 예, 예. 마늘 자르기.
예, 마늘 대 자르기 딱 되어 있어요.
아, 잘못하면, 예, 예, 예.
너무 잘 만들어. 한국 사람이 머리가 좋잖아요.
아, 아주 재밌겠네요.
이것도 외국 사람 보면 또 불티난다 또.
그렇지. 아, 예, 예, 예.
호미처럼 난리 날 거예요.
신가다. 이 가위로 자른 것보다는 이게 더 힘이 덜 들어가겠다.
예. 그렇죠.
재미도 있고. 예, 예. 예. 저기 몇 군데가 있네. 신가다. 예, 예. 자르기가.
마늘.
그리고 우리 이민철 선생님은 가위 가지고 살뚝살뚝 자르시네. 아. 소리가 아주 경쾌한 소리가 나네요.
시원하죠?
예. <laughs> 싹둑싹둑. 예. 머리카락 잘리듯이. 예? 야, 그걸 맞네. 예. 예, 예. 아, 그러네요. 예, 이와 같이, 예, 뭐 할 일은 많고, 예, 진도는 팍팍 나가야 되는데, 예, 이제 나가겠죠. 예.